오늘 5월 10일 챔피언스리그 4강 1차전이 끝이 났습니다. 맨시티와 레알 마드리드 경기가 끝났고 완전 용호상박이었죠. 정말 너무 재밌는 경기였어요. 너무 재밌는 경기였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브리핑을 하고 제 선수들도 어떻게 됐는지 좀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단가치가 조졌어요. 진짜 말 그대로 조져버렸습니다. 아유, 이거 가격이 일단은 평점을 보고 나서 좀 설명을 해드릴까요? 경기를 보신 분들도 많지만 안 보신 분들도 꽤나 있기 때문에 일단 평점 사이트 두 개 들고 왔습니다. 소파스코어와 후스코어닷컴 두 개를 좀 끌고 왔고, 소파스코어 기준으로 봤을 때는 더브라이너가 평점 1등, 후스코어로 봤을 때는 평점 1등인 비니시우스인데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일단은 비니시우스가 1등인 것 같아요. 비니시우스 중에 엄청 잘하더라고. 그리고 카마빙가가 너무 잘해줬어. 물론 이제 좌풀백이 현재 지금 되게 애매한 상황에서 자주 출전을 하는데 축구 잘하는 놈이 축구 잘한다고. 얘가 그 모드리치하고 원투패스 이후에 이제 골 장면이 나왔는데 그 돌파하는 능력이 너무나도 좋더라고. 그래서 비니시우스 주니어가 골 넣는데 과정에 굉장히 많이 기여를 해줬고, 빼 슈팅이 그러니까 사실 불안했어요. 빼나 로드리가 골이 하나 터지겠다. 왜냐하면은 홀란드를 막으려고 모드리치, 크로스, 발베르데 라인이 굉장히 아래쪽으로 밀려있던 상황에서 전반 초반에 빼와 로드리의 슈팅이 몇 차례 나왔었고요. 그랬었기 때문에 이 경기 조금 힘들겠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습니다. 전반에서부터. 그러다가 이제 상황이 좀 터지게 됐고, 일단은 레알 홈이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하죠. 1대0으로 가져만 가도 버티는 거야 어떻게든 또 하니까. 오늘 보니까 홀란드한테 공을 거의 못 주더만. 홀란드한테 갈 수 있는 경로를 거의 다 차단을 하면서 홀란드를 잘 막아냈지만 역시나 그러면서 라인이 내려앉으면서 중거리 각이 너무나도 많이 생겨버렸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다음 경기 맨시티 홈 경기 아니에요. 그렇긴 하지만 사실 레알 마드리드가 제가 그건 걱정을 안 하는 게, 물론 영국 가서 힘들겠죠. 힘들겠지만 그런 데에서의 능력치를 사실 정말 많이 쌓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 아니겠습니까? 정말 엄청난 선수들이잖아요. 뭐 다른 홈경기에 가서도 밀리지 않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서 불안은 합니다. 맨시티 홈에서 어떻게 나올지도 궁금하고, 과르디올라가 명장병만 안 부리면 사실 레알이 밀릴 수가 있다. 일단은 2차전에 맨시티 홈이라 좀 지켜봐야 될 부분이 많고, 그리고 내일 이제 현재 시간으로는 내일 새벽 4시죠. 인테르하고 AC 밀란 경기가 있는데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 솔직히. 지금 4강전이 그냥 약간 결승 경기 모아놓은 느낌이에요. 밀란 더비, 용호상박, 레알 맨시티. 벤제마 형 하나만 해주자. 오늘 경기 보니까 근데 벤제마 나름 괜찮던데? 그러니까 골을 좀 놓친 게 있는데, 그러니까 물론 골 놓친 게 크지. 뭐 하긴 뭐 격수가 골을 못 넣으면은 그렇긴 한데, 2차전 이기면 사실상 레알이나 맨시티나 둘 다 우승할만하죠. 정배 쪽에 가깝기 때문에 그게. 지금은 레알 코인을 타고 있는 저도 맨시티가 정배인 것 같지만 2차전도 응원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